아니, 나 어차피 내가
알았어, 우리 그룹. 오케이, 영상 나왔고요. 저 자리야 존나 잘해요.
자리야 잘하면 나보다 궁 빨리 채워봐.
자리야 좀 잘해요.
자리야 나보다 궁 빨리 채워봐 한번.
야, 너 나보다 빨리 채우면 솔직히 사람 아님.
너 뭔데?
어.
너는 궁 잘하면 빨리 차. 잘하는 사람.
야, 리퍼.
야,
야, 리퍼가 궁이 제일 빨리 차지, 여기서.
개소리야.
겐지 잘하는 사람들은 겐지가 제일 빨리.
힐러 다음으로 딜러.
아니야. 자, 잘하면 그 잘하는 사람이 제일 빨리 차는 거야. 잘할수록.
오키염.
근데 자리야가 원래 궁이 안 차긴 해. 자리야 겐지가. 자리야 있다. 자리야 디바. 저 뭔 조합이냐 자리야 디바.
너 자리야 봐?
나 벌써 궁 41%. 나 벌써 궁 50, 다 찼어.
야, 겐지 개딸피.
이게 잘하면 다르다니까 잘하면.
야, 니가 어딨냐?
내 파퍼. 야 봐봐, 나 궁 거의 다 찼어 이제.
고에너지.
나 봐봐, 나 궁 찼어 벌써. 내가 한번 갈까?
공이 다 탔다고?
어. 그러니까 잘한다니까.
야, 힐! 야, 힐 존나 딸려, 힐. 야, 뭐야, 벌써 용검 찼어?
다 죽었냐? 아, 나는 딴 데 있었고 야타 죽었어. 그러니까 나 궁 빨리 찼. 야 기다려, 나 어차피 궁 빨리 채우니까.
아!
나 스노우맨은 궁 한번 써? 쓴 거임? 초반에 못 채웠나
어,
오.
봐. 네, 개잘. 아이,
와, 힐.
나 힐 줘. 나 이거 싫어. 이거 진짜 싫어. 아! 왜 나만 죽었어? 씨벌.
사탄, 사탄.
봐봐, 겐지가 잘하면 리퍼보다
와, 야, 야, 나 사탄 참.
기다려. 난 안 차.
앙, 모티 1인궁?
야, 됐다. 야, 우리 궁 모두 on 해야 되는데.
앙, 기모티 0인구?
아, 1인궁 재밌다. <laughs>
어.
분에서 어떨까 1인궁 막.
야, 너 팀 봐. 아, 그룹 안 나와.
닥침. 오, 제발.
야, 야, 라인 어디가?
저 살고 싶어.
네, 선수 뭐해?
살고 싶어요.
야, 거점 비벼, 거점.
오케이, 자리야.
누가 메카파.
아! 우와, 이걸 살아.
나이스.
두명 컷.
나 드디어 딜금 뺏겼어. 나 궁 거의 다 있음. 나 궁 있음. 나 힐 좀, 근데, 아니, 나도 가는데 문제 안 아니고 힐을 다 하나. 야, 그럼 나, 세 명이서 연기하자.
바티스트 은근 재밌어.
다리아, 둠피.
빡빡이가
상대 초월도 없었어. 근데, 정수가,
마지막 빡이
아! 야, 같이 가, 같이 가.
코리안.
뭐야?
하지만 아나카.
야, 같이 가, 같이.
쟤 뽕라인 가는데 뽕라인으로 한 마리를 못 잡는 거?
와.
야, 아나 뽕 어디 갔냐? 야, 진짜 아직 아니다. 아.
아니, 진짜.
와, 씨발, 좀 비비지. 야, 완막각이었는데.
힐러 계속 안 해.
나 죽지 마.
아.
아, 너 그냥. 야, 리그로, 리그로.
네.
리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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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그로.
뭐 살려줘.
아니, 분산표 왜 빼?
야, 뒤질 뻔했다고.
뭐해?
괜찮아, 괜찮아.
아니, 아.
야.
야, 바로 뽕! 자탄!
아니, 나 일.
왜 하나밖에 안 먹어?
나이스! 아, 괜찮아. 두 명이야, 두 명. 야, 네 명이나 잘랐어.
야, 너가 알았어.
야!
송 하나랑 배치 중. 송 하나 짤.
암살.
아니.
쓰면 들어가!
아, 살려줘, 살려줘.
안 돼. 아.
아, 귀머링.
아, 진짜 이거 대화 안 돼.
야, 나.
암살하고 이러고 갈게요. 암살은 나의 소원 이러고 갈게요.
아, 진짜. 야, 우리 딜러들 따로 놀아서 누가
아, 짜증난다.
나 머머리 들까, 머머리?
어머리? 야, 리퍼메이 안 되냐, 리퍼메이.
아, 진짜 존나 잘 버텼다.
아나 그냥.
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
너 그거 안 탔다고.
가면 찰 것 같은데.
아, 야.
불사장치 아주 좋고요.
아까워시죠.
아우.
라인.
참요.
야, heal pack. 야, 야. 스노우야, 내 거 뺏어먹지 마.
아, 너가
야, 자리야, 궁 쓸 거랑 궁 써. 야, 안
아, 너 막아뒀나? 야, 모았어. 야, 존나 많이 모았어. 나이스!
써, 개새끼.
야, 존나 잘했다. 아, 자리야.
진짜.
이 정도면 캐리 아님?
너 뭐야? 아, 나이스.
때문에 Hello. 회장 안 보여.
아, 나이스.
1금, 3금.
헐라리, 헐라리. 이건 무조건 이겼어.
이거 어떻게 알아? 어떻게 알아? 어?
자.
나 이번 레킹볼 각이야. 아, 시그마 각이야. 아, 저 시그마 아니면 나 안해. 얘 시그마 존나 좋아, 공격.
그마?
아, 라그마가 느그마가랑 똑같구나.
하면 늑아, 잘하면 시발롬. 아, 이 정도면 잘했다. 기본 스킬.
그건 님 생각이고.
아, 내 거?
얘들 너만 들리네.
야, 나 줘, 그냥.
뭔가 쟤 안 던질 것 같아.
감사. 야, 나 바로 나 같이 놀자. 너 그러면
야, 이거 소리 봐봐. 막 튕겨.
야, 상대.
야, 방패 조합이다. 아. 어, 아파. 돌아, 돌아, 이 돌아, 이 새끼들아. 엉.
많아, 뭐해?
아, 제발 힐 좀.
뭐하세요? 뭐하세요? 뭐하세요?
나와, 지금아, 나와.
오케이, nice heal. 세이브다, 세이브.
야, 우리 방금 끌려가, 씨발, 우리 라인 뭐해?
야, 이 개새끼들아.
나이스. 아, 근데.
엉. 야, 오리사.
여기 메이, 여기 메이.
위에 메이, 컷. Nice.
어, 뭐야.
뭐하냐? 뭐한. 오케이, let's go, hi.
아하, 좋아요.
Payload progresses.
야, 상대.
야, 이게 뭐냐?
메르시 개피, 메르시 개피. 아,
Activating the barrier.
나 heal.
Retrieving the barrier.
나 heal.
야, 지금 왜 주냐, 나무를? 나무를 지금 준다고? 나는 좀 병신인데?
뭐라는 거야? 자, 휴식 한 번만 할게요. 야야야야, 기다려. 어우, 야, 시모스 선전이다. 야, 다 됐다, 어!
아, 씨발.
원래 다 죽었는데 쓸까? 아니면 버틸까?
라인이 얼어러 하면 네가 해봐. 아, 시그마 궁 존나 안 찬다.
야, 1인공 뭐야.
뭐야, 왜 1인?
야, 뒤에.
오케이.
아, 왜 안
어, 뭐야?
코미디야.
Victory.
오빠 때리.
우와.